자, 추루 먹고 싶은 양이 여기 여기 붙으세요. 아이고, 여기 여기 붙으세요. 자, 추루 먹고 싶은 양이 손. 아, 우리 추루 먹고 싶은 쭈리가 손을 먼저 들었어. 자, 추루 먹고 싶은 양이 손. 출랑말랑 손. 손 줘야지 이거 줄 거야. 손, 손. 추루 먹고 싶은 고양이 손. 이렇게. 마리야, 너도 먹고 싶지 않아? 그치? 너 지금 혓바닥이 마중이 나와버렸는데? 손? 손? 아니, 손? 손? 오케이, 좋았어. 자, 추루 먹고 싶은 야옹이 추가요. 자, 추루 먹고 싶은 야옹이. 손 주세요, 손. 터치했어. 추루 먹고 싶은 사람 손. 이렇게 손을 줘야지 추루를 먹을 수가 있어. 알았지? 자, 누구? 누구 줄까? 우리 윌리 줄까? 손? 손 줬어. 아, 어떻게 이렇게 조그마한 애가. 어? 이거 규칙을 또 잘 알아가지고 또 누구 손? 누구한테 먼저 줄까? 자, 손. 우리 윌리 또 손을 내밀었어. 우리 애기 규칙을 잘 알아. 엄마는 손 준 애기한테만 줘요. 알지? 자, 손 누구? 누구 줄까? 아이고, 우리 쭈리 손 줬어. 근데 두 손을 줬어, 윌리는. 아, 맛있어. 손 떼기 전까지는 계속 줄 거야. 우리 야옹이 추가해보자. 마리? 슉슉슉. 앉아. 마리 앉아. 마리도 알지? 손 줘야지 주는 거. 자, 마리 여기 추루 있어. 손, 손, 아. 다시 손. 오케이, 잘했어. 자, 손. <laughs> 이건 약간 하이파이브. <laughs> 하이파이브. <laughs> 네 손에 묻었다고. 자, 애기들 추루 먹고 싶은 애기 손. 오케이. 터치, 터치, 터치. 손. 자, 다시 윌리부터 손. 오케이, 터치했어. 앉아. 손. 아우, 손을 막 자꾸 애기들이. 우리 젤리는 아직 손을, 아! 손 줬어? 근데 아주 아비규환이구먼. 자, 여기 보세요. 우리 애기들 추루 먹고 싶은 사람 손. 오케이, 젤리 먼저. 다음에 손. 마리. 다음에 윌리. 다시 손. 손. 오케이, 마리.
다음에 윌리 손. 오케이. 다음에 마리. 젤리. <laughs> 얘들아, 정신 차려라, 정신 차려라. 우리 모리는 뭐해? 모리 일로와. 자, 비켜주세요. 자, 모리 앉아. 손. 아직 모르지, 모리는. 자, 모리 손. 모리는 추루가 무서워? 어? 무서워? 왜 때려? <laughs> 귀여워라. 마리! 우리도 여기 앉아주시고요. 자, 더 자리로 돌아가. 카메라 가리지 말고 손. 카메라 가리지 말라고. 모리는 무서워? 모리야, 이거 괜찮아. 너 겁이 그렇게 많아서 어떡해. 맘마야, 맘마. 맘마예요, 맘마. 우리 모리도 주고 싶은데. 여러분, 애기들은 간식을 많이 주면 안 돼요. 왜냐면 사료를 많이 안 먹거든요. 지금 처음 보는 이 맛에 환장을 해버렸어. 어우, 맛있어. 어우, 맛있어, 얘들아. 어우, 지저스. 어우, 난리 났어. 일어났어. 귀여워라.